기억이 시작된 순간부터 내가 혼자라는 걸 알고 있었어. 천구백구십구 년에 어머니를 본 것 같아.
어머니가 계셨구나.
난 어머니를 찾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관한 모든 진실을 알고 싶어.
아폴로 십일 호, 히바우두, 들어본 적 없어.
우리의 시간은 거꾸로 흐르는 것 같아, 레굴루스. 밀레니엄 카운트다운부터 팔십 년대 초신성 폭발. 그리고 널 만났지, 육십 년대에서. 재건의 손이 돌아가고 싶은 과거는 언제지?
질서가 바로 잡혀있던 그때죠.
당신이 재건의 손에 들어와줘야겠어요.
거부할 권리는?
폭풍우에서 걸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으로서 세 가지 질문에 먼저 대답하세요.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고통을 만끽하겠어요.
들어갈게.
타임키퍼, 타임키퍼? 생명은 고귀한 거야.
마지막엔 황당무계한 모든 것들이.
저 신발 좀 건네주세요. 우리 모두
무슨 일 있어요?
다리 멋지네. 젖소라니!
왜 그래?
한 번, 두 번.
때가 되었다. 밤이 오리라.
물론 소담이도 그렇고.
로큰롤!
폭풍우를 이해하기 위해
폭풍우가 오고 말았어.